자, 이렇게 그 깻잎을 그 깨끗이 씻어왔습니다. 지금 먼저 그 실험에 앞서 깻잎에 그, 그 기생충이 이 있냐 없냐 먼저 그 시료를 채취해서 먼저 검사를 해 보겠습니다. 깻잎을 먼저 깨끗이 씻었습니다. 이렇게. 자, 저 밑에 보면 그 지금 바글바글하죠? 밑에 확대를 해볼게요. 천천히 초점을 맞추고 이렇게 바글바글하죠? 초음파 넣기 전에 이제 기생충이 있냐 없냐 확인하는 중이에요. 그 있는 거 확인이 됐으니까 이제 요거를 그 초음파 기계에다가 넣고 한번 죽-, 죽는지 확인을 해 볼게요. 자, 지금 그 깻잎을 요만큼, 요만큼 있잖아요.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잘라서 봤는데 역시 기생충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요거 같은 거를 그 초음파 세척기에다가 여기다가 넣고, 어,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누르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작동을 시키고 있어요. 지금 초음파로. 자, 이렇게 한 오 분 이상 돌렸어요. 오 분 이상 초음파로만. 자, 이제 채취를 해서 요쪽 한 요만큼 정도 채취를 해서 보겠습니다. 아, 이렇게 지금 살아 있어요. 아, 그 초음파로 해도 이렇게 살아 있어요. 이렇게 여기도 보면 이렇게 살아 있어요. 이렇게. 음, 여기도 있고.
초음파도 해, 초음파를 해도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번에는 초음파로만 안 죽어서 지금 육십오 도, 그 육십오 도로 조금 올리고 그 다음에 초음파까지 해가지고 두 가지를 같이 동시에 했습니다. 한 오 분 정도, 오 분 이상 한 것 같아요. 한 오 분에서 칠 분 정도. 자, 이렇게 연기가 보이죠? 조금 연기가 보이죠? 이렇게 보면 그래도 상태는 좋아요. 뭐 익은 것 같지가 않고 생 같아, 생. 육십오 도로 했지만 완전 익힌 게 아니기 때문에 생으로 거의 생이에요, 생. 자, 보시면 이렇게 요것도 요거를 현미경에 놓고 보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초음파, 초음파로 하-, 그 초음파로도 해보고 그 다음에 또 온도를 육십오 도 정도 올렸어요. 그래서 한 그 한 오 분에서 한 칠 분 정도, 어, 저기 기계를 돌린 거예요. 초음파로. 자, 있나 없나 한번 살펴볼게요. 얘네들이 죽었나 안 죽었나 그 찾아볼게요. 지금 이거는 약 그 천육백 배. 아, 잠깐만. 아, 여기 살아있네요, 이놈들이. 자, 이쪽에 보시면 그 검은색 그 조금 조그만 거 있죠? 얘네들은 죽었어요. 죽은 것 같고, 근데 중간 부분에 한 마리, 한두 마리 정도 살아있는 것 같아요. 저 이렇게 좀 보고 다른 데도 한번 보겠습니다. 죽었는지 안, 들-, 안 죽었는지. 아, 여기는 다 살아있네요. 멀쩡하게 살아있는데요.
와, 여기 여기 뭐야, 장난 아니구만. 와, 요게 요게 팔백 배요. 팔백 배. 요게 오사이십, 이천 배, 이천 배, 오사이십. 여기서도 보이죠? 이천 배. 요게 사칠에 이십팔, 사칠에 이십팔, 이천팔백 배, 이천팔백 배 정도 돼요, 이게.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와, 어. 이렇게 많아, 이렇게, 이렇게. 깻잎에는. 우글우글하네, 우글우글. 헐.
아래쪽 화살표 보시면 그 가운데 그 어미가 있고 <laughs> 주위에 새끼들이 쫙 있는 것 같아요.
아,
그죠? 가운데 어미는 죽, 죽은, 죽은 것 같고 그 주위에 그 새끼들이 쫙 있어요. 여러 마리.
뭐 옮겨, 옮기, 옮기기가 무섭게 잔뜩 있네. 와, 이거는 뭐 익혀도 필요가 없어요. 익혀도. 그 한 백 도 이상 익-, 익혀야 얘네들은 죽을까. 육십오 도에서 초음파로는 안 죽는데요. 헐, 밑으로 내려볼게요. 여기도 잔뜩 있죠? 여기도 잔뜩 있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 내일은 그 초음파 세척기에다가 그 베이킹 소다를 넣어서 그 다시 한번 실험하겠습니다.
여기도 잔뜩 있죠? 헐,
이제 초음파하고 가열도 해보고 베이킹 소다까지 넣어 보겠습니다.
여기도 잔뜩 있죠?
그래서 죽는지 한번 내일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미치겠다. 와.